중고차를 사기 위한 탁월한 선택. 안녕하십니까, 탁월한 장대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정말 뛰어난 연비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연비 못지않게 멋진 디자인과 정말 풍부한 옵션까지 갖춰서 모든 걸 갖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아테온 차량입니다. 그럼 아테온 차량 스펙부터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폭스바겐 아테온 이 점 영 TDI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삼 년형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한 육만 사천이백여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인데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보다 조금 많은 편이에요. 연비가 좋다 보니까 연간 한 삼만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은요, 용도 이력이 있는데요. 렌터카로 사용했던 차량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성능 점검지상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외장 컬러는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를 지닌 차량이고요. 내장 컬러는 블랙 색상을 지닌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인데요. 프레스티지 등급이라고 해서 옵션이 전혀 없는 게 아니라 해당 차량 파노라마 썬루프 있고요. HUD, 서라운드 뷰 요 세 가지 들어가면 모든 걸 갖췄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안전사양뿐만 아니라 모든 옵션까지 갖춘 그런 차량입니다. 신차가 오천사백구십만 원, 저희 판매가는 삼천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럼 전면부터 살펴보실게요. 네, 일단 전면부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폭스바겐이 전세대랑 조금 달라진 부분이 요 그릴 부분, 요 그릴 부분이랑 그 다음에 안에 디자인 부분들이 조금 변경이 됐다고 해요. 저랑 같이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리 상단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유리 상단에 보면 제가 초반에 설명드렸듯이 추가 옵션을 추가하지 않아도 폭스바겐 그 아테온 차량은 자체 내 모든 옵션을 갖추고 있는데, 유리 상단에 보시면 레이더 센서가 있어요. 레이더 센서 전방 카메라가 갖춰져 있는데 전방 추돌 방지라든지 긴급제동, 자동 긴급제동 되고요. 그 다음에 보행자 감지 기능까지 들어간 그런 레이더 전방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유리 부분 이렇게 쭉 봤을 때 아주 자잘한 스톤 칩들, 아주 자잘하게 있어요. 그러니까 막 큰 스톤 칩이 아니라 자잘한 스톤 칩이 조금 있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넷 부분도 한번 볼 건데요. 이 본넷 부분이 정말 길게 잘 빠졌는데 어, 이렇게 보시면 제가 보기에는 뭐 큰 뭐 스톤 칩이나 스크래치는 없어 보이는데 요 하단부에 스톤 칩이 몇 군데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테온 하면 요 앞에 디자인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제가 이 차량에 반했던 이유는 뭐였냐면 이 라디에이터 그릴, 요 그릴 자체 내에도 라이팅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헤드램프부터 라디에이터 그릴까지 쭉 이어지는 라디에이터 그릴 라이팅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엘이디 주간주행등까지 이 삼박자를 모두 갖췄기 때문에 야간에도 굉장히 시인성이 좋다는 점, 그리고 굉장히 예쁘다는 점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폭스바겐 가운데 보시면 전방 카메라가 있거든요. 이 전방 카메라 있으면 아시죠 여러분? 어, around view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폭스바겐 마크 가운데 전방 카메라까지 갖추고 있고 전방 감지 센서까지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안전 옵션이 이 전면부에만 보더라도 많이 들어가 있다는 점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전반적인 상태 굉장히 양호한 편이고요. 측면부로 가셔서 측면부 상태도 살펴보실게요. 네, 측면으로 오셨고요. 일단 타이어 tread 휠 상태 한번 살펴볼 건데요. 휠은 십구 인치 휠 장착되어 있고요. 휠 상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이드에 이렇게 스크래치들이 조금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앞 타이어 tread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앞도어 한번 봤을 때 여기 살짝 스톤 칩 한 군데 붓칠한 흔적이 한 두 군데 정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어, 사이드 미러도 보시면 사이드 미러 엘이디 사이드 리피터 장착되어 있고 요 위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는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후측방 경보 장치까지 장착된 그런 차량입니다. 네, 앞도어 뒷도어 한번 쭉 봤을 때 도어에 문콕이나 찍힘 흔적은 없는데 여기 잡는 부분, 손 잡는 부분에 여기 이렇게 붓칠한 흔적 한 군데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테온의 특징이 여러분 밑에 보시면 어, 여기 요 밑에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요 뭐 사이드 스텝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요? 요 밑에 부분이 튀어나와 있어서 조금 더 약간 차량을 얄쌍하고 날렵하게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리어 휀더까지 봤을 때 음, 전반적으로 컨디션, 뭐 도장 상태나 이런 거는 양호한 컨디션 지닌 편이고요. 뒷타이어 휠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뒷타이어 일단 tread는요. 음, 봤을 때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휠 상태는 뭐 이 정도면 양호한 컨디션 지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후면부로 가셔서 후면부 상태도 살펴보실게요. 네, 후면부로 오셨고요. 유리 상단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리 상단에 보시면요, 유리 끝부분, 이 부분에 보조제동 등이 굉장히 길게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요 위에 부분에 보조제동등 있고요. 유리는 굉장히 길게 빠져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유리 썬팅 상태나 뭐 봤을 때 스톤 칩 없고요. 썬팅 상태 양호한 편입니다. 트렁크, 유리가 길게 빠졌기 때문에 이 트렁크 lid 공간은 굉장히 짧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짧긴 하지만 어, 뭐 도장 상태나 이런 걸 봤을 때 양호한 편이긴 합니다. 네, 그리고 rear combination 램프, 엘이디 rear combination 램프 들어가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어, 얘가 후진할 때 이게 열려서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상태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마크가 열려서 후방 카메라가 보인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전체적인 도장 상태는 양호한데 여기 요 밑에 부분에 짐을 싣고 내리면서 생활 스크래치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 살짝 생활 스크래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트렁크는요 전동 트렁크예요. 그래서 여기 마크를 이렇게 살짝 누르시면 보시는 것과 같이 트렁크 굉장히 스르르 잘 열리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요 어, 위아래로 짐을 실을 수 있게 luggage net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요 상단에는 무거운 짐은 안 돼요. 가벼운 짐들을 실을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아테온 하면요, 요 트렁크 공간이 조금 긴 편인데 어, 굉장히 넓고 깊은 그런 트렁크 공간을 지니고 있습니다. 어, 제 생각으로는 골프백 한 두세 개 정도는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 정도로 공간이, 트렁크 공간이 넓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에 보시면요, 어, 안에 여기 스페어 타이어 그리고 타이어를 장착할 수 있는 그런 도구들까지 모두 다 갖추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 공간 굉장히 어, 양호한 편이고요. 그리고 스키스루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긴 짐 같은 경우에는 이 열에서 스키스루 여시고 짐을 실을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트렁크 공간까지 살펴보셨고요. 이 열로 가셔서 이 열 상태도 살펴보실게요. 네, 제가 지금 이 열에 와 있는데요. 일단 이 윈도우를 보시면 frameless window예요. 그래서 프레임 없이 저렇게 유리만 장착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도어 캐치 부분 보시면 어, ambient lighting이 아테온에도 들어가 있거든요. 앞에도 물론 들어가 있지만 이렇게 도어 캐치 부분에 ambient lighting이 들어가 있다는 점도 차를 조금 더 고급스럽게 보이는 효과를 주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뒷좌석에 앉았을 때, 제가 앉았을 때는 그렇게 좁다는 느낌이 들지 않거든요. 편안하게 이렇게 앉았을 때, 물론 헤드룸 공간은 그렇게 많이 높진 않습니다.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이게 약간 이렇게 아치형으로 꺾여 있는 디자인을 지녔기 때문에 뭐 헤드룸 공간은 넓진 않지만 그래도 legroom 공간은 충분히 주먹 한 세 개 정도 들어갈 정도의 공간을 지녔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양쪽 시트 상태 모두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키스루는 요 가운데 armrest를 여시면 요 armrest 공간에 컵 holder 있고, 그리고 스키스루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여시면 요 트렁크랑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긴 짐을 실으실 땐 요 공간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중앙부 한번 옵션들 보여드릴 텐데요. 어, 송풍구 하단에 보시면 터치식으로 지금 에어컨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삼 단 열선이 이 열 시트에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요즘 날씨 굉장히 춥잖아요. 이럴 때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따뜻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이 차량의 또 매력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열 시트 굉장히 양호했고요. 어, 일 열로 가셔서 일 열 옵션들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일 열로 왔고요. 시동부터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과 같이 시동 한 번에 잘 걸리는 모습 확인하셨을 것 같아요. 그럼 좌측 패널에 있는 부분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양쪽, 어, 일 열 시트 모두 전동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의자 옆부분 보시면 이렇게 전동으로 허리 지지대 이렇게 작동을 할 수 있습니다. 전동 시트 잘 작동되고 있고요. 운전석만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이 부분에서 메모리 시트 하실 수 있고요. 마사지 시트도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마사지도 가능하다는 점, 그러니까 그렇게 세진 않지만 살짝, 어, 마사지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좌측 도어 캐치 부분 보시면 여기도 역시 이 열과 마찬가지로 그 손잡이 옆부분에 ambient lighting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하단에 파워 윈도우와 더불어서 접이식 사이드 미러도 장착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다이얼을 돌리셔서 미러를 열고 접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밑에 보시면 사이드 미러 열선까지 기능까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이얼을 돌리시면 추운 겨울에 사이드 미러 열선까지 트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트렁크 오픈 버튼이 여기 하단에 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 패널 버튼들 설명드리도록 할 건데요. 어, 여기 보시면 라이트를, 오토 라이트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이얼이 하나 더 있는데 이 다이얼은 뭐냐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조절하는 다이얼이 장착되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스티어링 휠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스티어링 휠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깔끔하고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스티어링 휠에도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데 일단 좌측 버튼들부터 먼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폭스바겐 아테온 좌측 패널에는요, 크루즈 컨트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어댑티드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 가운데 차간 거리 설정부터 반자율 주행을 할 수 있는 크루즈 컨트롤 설정까지 좌측 버튼에서 해주시면 되고요. 우측 버튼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게 터치식이고 그리고 누르셔도 되고 터치로 넘기셔도 되는데 이렇게 넘기시면 전화, 차량 상태, 그 다음에 뭐 트립, 주행 데이터, 그 다음에 뭐 이런 다양한 정보들이 표시가 돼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고 싶은 거는요, 어, 일단 보조 시스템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레인 어시스트 보시면요, 이게 차선 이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차선 이탈 기능, 그 다음에 사이드 어시스트는 어, 후측방 경보 기능, 그리고 리어 트래픽 경보 같은 경우에는 후진할 때 뒤에서 차량 오는 거 그거 감지해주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프론트 어시스트 같은 경우에는 전방 충돌 방지 기능이나 뭐 보행자 감지 이런 전방 충돌과 부분과 관련된 그런 안전 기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도 있고 여기 뭐 내비게이션 설정부터 뭐 전화부터 다 요 클러스터 화면에서 보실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어, 이 차의 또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만 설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뭐 센터 fascia 부분에서도 이런 안전 기능들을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제가 센터 fascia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고요. 스티어링 휠 뒤쪽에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요 뒤쪽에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고 안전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요 여기 단추가 있거든요. 요 단추로도 어, 설정할 수 있다는 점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중앙부 옵션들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중앙부 센터 fascia 옵션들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여기 스티어링 휠 핸들 열선 있는 거 핸들 오른쪽 버튼에 핸들 열선까지 장착되어 있다는 점 그거 하나 놓쳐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싶고요. 센터 fascia 화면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터치 패널 구 점 이 인치의 멀티 터치 패널이 장착되어 있고 여기 메뉴 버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버튼을 누르면 전화 어, 연결할 수 있는 블루투스 기능, 내비게이션, 운전자 보조 시스템, 그 다음에 앱 커넥트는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으로 다 가능하고요. 뭐 차량 부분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원격 에어컨 제어라든지 이런 부분들인데 제가 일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부터 다시 한번 정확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자 보조 시스템 보면은요, 어댑티드 크루즈 컨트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운전자 주의, 경고 이런 부분들도 있고 후측방 기능들 이런 부분들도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으로 들어가서 조금 더 차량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확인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옵션이 있는데 일단 라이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Ambient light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ambient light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색깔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뭐 수동으로 하셔도 되고 자동으로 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 색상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색상으로 골라서 이제 ambient light를 설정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고, 제가 색상을 파란색을 좋아해서 파란색으로 바꾸면 이렇게 예쁘게 색상 기분에 맞춰서 색상을 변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주차 및 정렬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주차를 도와주는 주차 어시스트가 파크 어시스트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런 그 파크 어시스트 부분에 대한 보조 장치를 설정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점, 뭐 제동 기능이라든지 트래픽 경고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다 설정할 수 있게끔 이 메뉴 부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공기압 모니터링이라든지 이런 차량 상태를 또 여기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차량 상태를 자세히 어, 선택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계기판이라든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런 부분들도 다 변경할 수 있게끔 요 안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차량을 구매하신 다음에 천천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그러니까 이제 자세히 안 보여드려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어, 어댑티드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 프론트 어시스트 보시면 뭐 사전 경보 부분이라든지 여기 정보를 눌러서 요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잘 모르실 경우에는 이 정보 누르시면 어떤 기능을 갖고 있다는 점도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비상제동까지 가능한 부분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 부분은 들어오셔서 한 번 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레인 어시스트, 차선 이탈했을 경우에 스티어링 휠에 진동을 느낄 수 있게끔 그런 기능들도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 어시스트 설정할 수 있고요. Attention assist는 뭐냐면 운전자 주의 경보 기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부분들도 설명되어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들어오셔서 자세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안전 기능들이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폰 프로젝션 무선으로 된다는 점 제가 설명드렸고요. 이렇게 이제 설정 부분이나 이런 부분 들어오셔서 이 기능들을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잘 모르실 경우에는 이제 매뉴얼이나 이런 부분들에 또 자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홈으로 들어오시면요, 저희 이 안에 패널 안에 이제 제가 볼 수 있는 기능들을 설정해서 넣을 수 있는 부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즐겨 찾는 부분들을 요 안에 넣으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터치식이기 때문에 터치하셔서 사용하면 되고요. 전원 부분이라든지 볼륨 조절 부분도 좌측에 이렇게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후진기어 넣어서요, 제가 어, 후방 카메라 모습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후방 카메라 이렇게 around view로 잘 나오고 있는데요. 아, 이 삐삐 소리 나는 건 지금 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소리가 나는 겁니다, 여러분. 어, 네, 보시면 around view로 이렇게 예쁘게 잘 나오는 모습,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고, 뭐 주차라든지 이런 부분에 많이 도움을 줄 수 있게끔 눌러서 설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around view까지 잘 보셨고요. 밑으로 내려와서 밑에 기능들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요거 보시면요, 지금 일 열 삼 단 열선 시트 정상적으로 잘 작동돼 있고, 그럼 통풍 시트는 어딨냐? 요 위에 부분을 누르시면 돼요. 위에 부분을 누르시면 통풍 시트 또한 이렇게 설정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개 다 동시에 사용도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어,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 공조기 버튼들 하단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시면 여기 밑에 패널이 있는데요. 여기는 뭐냐면 스마트폰을 놓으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까지 되는 그런 기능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어봉 양쪽 옆에 버튼들 살펴보실 건데요. 어, 버튼 시동이 여기 하단에 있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Auto and stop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파크 어시스트, 주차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파크 어시스트 기능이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차 감지 센서 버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십이 볼트 인버터 들어가 있습니다. 네, 키는 네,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키 두 개 모두 갖추고 있는 차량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키 두 개 갖추고 있고요. armrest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armrest 열면은요, 요 안에 C타입 유에스비 포트가 또 들어가 있어요. 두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C타입 유에스비를 사용하실 땐 요 안에서, 요 armrest 안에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근데 제가 블랙 시트라고 했는데 일 열 시트 보시면 베이지 시트가 장착되어 있어요. 이건 뭐냐면 전 차주분이 시트 커버를 베이지로 이렇게 앞쪽 일 열만 베이지 시트로 이렇게 장착되어 있다는 점, 그래서 일 열 시트만 좀 느낌이 다르게 베이지 깔끔하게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동수석 콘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동수석 콘솔 열어보시면 안전 기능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지금 다 설명을 드리지 못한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 매뉴얼이 다 갖춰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사용 설명서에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 설명서 보시면서 차량의 기능들, 제가 설명드리지 못한 기능들도 하나씩 다 설정하셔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많은 기능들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매뉴얼 또한 갖추고 있는 차량이고, 앞에 여기 대시보드 상태 한번 살펴볼게요. 대시보드 컨디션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 지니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유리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패널이 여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래서 여기 지금 높이 설정이나 이런 부분은 아까 좌측 패널에서 조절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 채널 블랙박스 또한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요, 썬루프까지 갖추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천장에서 썬루프 작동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썬루프 작동 굉장히 잘하고 있다는 점, 잘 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썬루프까지, 어라운드 뷰, HUD, 썬루프까지 모든 기능을 다 갖추고 있는 정말 퍼펙트한 차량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 나가셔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아테온 차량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해당 차량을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는요, 일단 연비가 너무 좋기 때문에 경제적이라는 점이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는 신차 에이에스가 모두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차량을 출고하시고 나서도 어, 제조사에서 보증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두 번째 이유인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안전편의 사양이 너무너무 가득하기 때문에 운전자를 위해서 정말 안전성도 있고 편의성도 높은 차량이라는 점이 제가 해당 차량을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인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상담받고 싶으신 분은 상단 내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 편안하게 상담드리고요. 가지고 계신 차량 매입부터 상담, 판매까지 모두 다 제가 진행하고 있으니까 의심 말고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탁월한 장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